오늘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이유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당연히 어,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의 기도를 하되 먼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고, 또한 이렇게 기도할 때 아, 우리가 또 단정한 중에 신앙생활을 평안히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아, 먼저 팬데믹으로부터 백성들을, 우리 국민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 사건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소서라고 함께 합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제 대한민국도 세계와 마찬가지로 팬데믹으로 인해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심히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히려 이제 감염의 추세가 너무 이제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바이러스로부터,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해서 세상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과 또한 이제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더 찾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이어서 기도하실 때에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지혜와 통찰력을 주셔서 국내외 위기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게 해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방백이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의 방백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먼저 합당한 방백으로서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통찰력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국민들을 또 나라들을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위기가 어, 감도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으로부터 모든 국내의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을 지켜주시고 위정자들에게 특별히 지혜를 주셔서 평안한 길로 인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연이어서 계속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정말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회복되고 땅끝 선교를 감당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도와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 회개하고 더욱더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회복하고 또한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이제 진리의 기둥터가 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어찌하든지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땅, 땅끝까지 선교를 감당하는 제사장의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이러한 사명의 중심에 바로 우리 한국교회가 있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셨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팬데믹으로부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백성을 구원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위정자들에게 이제 선한 통찰력을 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진리의 기둥터 위에 굳게 서서 제사장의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모든 기도의 이 제목들이 또 기도한 바가 주, 하나, 주 앞에 하나님 앞에 이제 온전히 아, 흠향될 수 있도록 향연이 돼서 흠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친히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